양배추가 슈퍼푸드인 이유. 슈퍼푸드로 불리우는 양배추는 건강에 좋고 건강식 재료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프랑스에서는 남자아이는 양배추에서 태어나고 여자아이는 장미에서 태어난다고 하여 양배추가 강인함을 상징하기도 했습니다. 다양한 영양소를 함유한 양배추의 주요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양배추는 위 건강을 보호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양배추에 함유된 비타민 유 성분은 위 점막을 보호하고 손상된 위벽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에 따라 위염, 위궤양 예방 및 속 쓰림 완화에 효과가 있습니다. 둘째, 양배추는 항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설포라판 같은 항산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 발암물질을 해독하고 암세포의 성장을 억제하는 데 기여합니다. 특히 위암, 대장암, 폐암, 유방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셋째, 면역력 강화에 도움이 됩니다. 양배추에는 비타민씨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면역 체계를 강화하고 감기 예방, 피로 회복 및 피부 건강 유지에 기여합니다. 넷째, 양배추는 장 건강을 개선하는 역할을 합니다. 풍부한 식이섬유가 장운동을 촉진하여 원활한 배변 활동을 돕고 장내 유익균을 증가시켜 변비 예방 및 장 건강 개선에 효과적입니다. 어차피 우리는 백 세 시대에 진입했습니다. 골골백세냐 건강백세냐는 우리의 노력에 달려 있습니다. 당신의 건강백세를 응원합니다.